안녕하세요, 디지털 노마드 몽입니다. 오늘은 나에게 J크리에이터란 마지막 시간입니다. 벌써 9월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이제 11월 중순이 되었는데요. 이 영상이 이제 12월 달까지 해서 진행은 되긴 하지만 저에게는 이제 작별할 시간입니다. 마지막 영상을 찍는데요. 4개월 동안 유튜브에 대해서 정말 새로운 경험, 도전 이런 것들을 했거든요. 근데 혼자 주먹구구식으로 하는 것보다 확실히 지원 사업을 통해서 경험하고 배우고 이런 거를 활용하는 것이 정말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편집이나 기획에 있어서 좀 더 코칭을 받고 교육도 듣고 이렇게 해서 앞으로의 저의 유튜브 생활에 굉장히 큰 디딤돌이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물론 이제 제가 시간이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아직 채널에 그런 것들을 적용을 많이 하지는 못했거든요. 앞으로는 이제 배운 걸 토대로 조금은 전문가스럽게 유튜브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가 주의해야 될 점은 이 지원 사업이 나의 채널과 컨셉에 좀 맞고, 그리고 조건 같은 것들이 어떤지 이런 것들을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J크리에이터를 통해서 이렇게 많은 유튜버가 있는지 몰랐어요. 전주의 유튜버들과 이제 앞으로 소통도 하면서 좀 더 제 채널의 본질적인 성장에 좀 목적을 두려고 합니다. 기존에는 유튜브를 하면은 조회수를 많이 찍어야 되고 구독자가 많이 늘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을 사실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제 유튜브는 대중들이 다 보는 그런 먹방이나 개그가 있는 유튜버나 이런 것들이 아니란 말이에요. 어느 정도 분야에 특화되어 있는, 디지털 노마드에 특화되어 있는 그런 컨텐츠라서 조금 뭐랄까 관심이 좀 있는 사람, 매니아층이나 저처럼 새로운 삶을 좀 살아보고 싶은 사람들이나 사실은 일부의 시청자들을 위한 채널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좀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 사실 100만 뷰도 나오고 50만 뷰도 나오고 이런 컨텐츠가 저에게도 있지만 제 채널에 그렇게 연관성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아무튼 반성을 하고 앞으로는 이런 거 개의치 않고 진짜 디지털 노마드를 위한 그런 컨텐츠를 꿋꿋하게 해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J크리에이터에서 배운 경험과 지식을 가지고 좋은 퀄리티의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행 중에 있는 디지털 노마드 몽이었습니다. 또 만나요.